네, 안녕하세요. 은피디입니다. 아, 오늘은 모토캠핑을 가는 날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바이크에 지금 다 이렇게 패킹을 해놨죠. 이쪽에 오늘 모캠에서 사용할 장비들을 다 묶어줬고요. 아, 이 뒤가 엄청 무거울 것 같은데, 자, 이제 출발을 해봅시다. 으쌰! 아, 양평 만남의 광장 바로 전에 있는 그 식자재 마트가 하나 있거든요. 그쪽에서 이제 식재료를 사고, 아, 다행히 오늘 비 소식은 없어요. 아주 하늘은 맑고 쾌청합니다. 전형적인 가을 날씨고요. 아주 좋은 조건에서 아, 모캠을 시작할 수 있겠네요. 지금 현재 기온은 이십칠 도로 나오는데 밤에는 더 기온이 떨어지겠죠. 하지만 지금 날씨는 아주 매우 좋습니다. 저희 오늘 목적지는 여주 쪽이고요. 아, 거기 이제 노지 찾아서 그쪽에서 일 박을 하려고 합니다. 그 양만장 바로 직전에 그 새로 생긴 마트가 하나 있거든요. 거기 식자재 마트에 뭐 필요한 게 다 팔기 때문에 일단 그 식자재 마트에서 장을 보고, 그리고 이제 멤버들과 함께 만난 후에 그리고 출발을 할 거예요. 어, 지금 훈련하나? 자, 홈마트 식자재 양평점이라고 써있네요. 자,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주차를 하고 이제 크루들을 만날 건데요. 어디 도착해서 먼저 도착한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. 으쌰! 자, 이제 마트에서 장을 다 봤고요. 자, 각자 바이크에 조금씩 짐을 나눠서 실었습니다. 이제 출발을 해야죠.
끝까지 올렸다가 내릴 수 한 이만큼 내려가지고.
가요 이제. 아, 다 왔습니다. 목적지에. 우와, 차 엄청 많은데? 이거 살 수 있겠나? 지금 빈자리 사이트를 찾아가야 되겠네. 이야, 캠퍼들 엄청 많네요.
일찍 나와야 돼. 오, 끝인데? <laughs> 여긴 일찍 와야겠어.
물 너무 바로 옆은 그렇지 않아요?
여기 이렇게 왔다 물 나는 산 여기. 그러네.
경험치가 상승했습니다.
아, 다리 쓸 거야, 씨. 됐어요. 그거 완전 오프로드 머드를 껴놓고 바퀴 이만해. 아,
아, 그 차 하나 있었어요.
어, 어. 이동도 없이 바닥이 안 맞았어. 와.
안개가 저 숲속으로 들어가야 되겠네.
걷다가 아무래도 이게 이게 내려가는 것 같아서 더 돌아.
어.
소리, 펌프 놓는 소리 들었는데.
화이팅! 아 뭐야, 나 타고 올린 줄 알았잖아. 지금 괜히 와 멋있는 거 보여주나 하고 보고 있었는데. 도와줘요? 올려줘요? 그 바도 없는데 그러면 이렇게 싣고 온 거예요?
아, 있지.
자, 이제 정리를 다 깨끗이 했고요. 이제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밤에는 추웠는데 해가 뜨니까 어우 덥네요. 여름같이. 아, 힘들었다. 탈출했습니다.
뭐야, 좌회전 들어오는 줄 알고.
일 박 이 일간의 모캠을 마치고 아, 서울로 이제 다 들어왔고 집 근처에 다 왔습니다. 자, 오늘 일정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달 시월 모캠으로 찾아뵙겠습니다.